이게 뭘까요? 키티 모양 수박이에요. 귀엽죠? 드디어 수박의 계절이 왔어요. 너무 좋아. 와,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직접 만든 수박떡. 이쁘죠? 맛있다. 쫀득쫀득하니 맛있네. 동결건조 수박 젤리. 새콤달콤. 트위젤 슬라이스 구미. 완전 수박이랑 똑같네. 맛은 수박바 맛? 요건 레몬. 새콤달콤하니 맛있네. 블루베리 맛도 괜찮네. 최근에 먹어본 젤리 중에 제일 맛있어. 밀크 추인추인 수박맛. 수박 맛이 안 나. 잘 익은 수박맛 에이드. 아, 수박 좋다.